관절 비수술 치료인 프롤로테라피는 증식이라는 프롤로와 치료라는 테라피가 합쳐진 영어 단어입니다. 쉽게 말해 손상된 관절 조직의 증식을 유도하여 자연스럽게 회복되도록 하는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프롤로테라피는 약해지고 퇴화되어 있는 통증의 원인이 되는 조직을 초음파 유도하여 확인한 뒤 세포의 활성화와 증식을 유도하는 고농도의 포도당 용액을 투여해 힘줄과 인대, 연골 접합부, 관절낭 등을 강화하는 치료입니다. 프롤로테라피는 시술에 드는 시간이 비교적 짧고 방법이 간단해서 당뇨나 혈압 등의 전신질환이 있는 고령의 환자에게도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시술에 대한 부작용이나 후유증, 합병증에 대한 우려가 적으며 시술 후에는 바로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및 척추관 협착증 등 만성통증으로 고생하시는 경우 척추인대를 강화하여 척추의 안정성을 유지하며 척추 질환을 예방하거나 재발을 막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이 밖에도 오십견, 회전근개 파열 등의 어깨관절 질환이나 골프엘보 같은 팔꿈치 관절 질환, 그리고 무릎관절염이나 인대 손상 같은 무릎관절 질환 등 치료 대상의 범위가 넓고 적용할 수 있는 증상의 성격이 다양합니다.
손상된 인대나 힘줄에 직접 약물을 주입하여 인위적으로 염증을 만듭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염증이 생긴 곳의 세포가 증식되면서 손상 부위를 강화시켜 주는데요. 뼈와 관절 부위 조직에 15에서 20%의 고농도 포도당을 주입해 손상된 조직의 재생을 촉진시키고, 이때 재생된 인대는 정상 인대 조직과 강도 굵기가 유사하며 관절의 안정성도 강화되어 통증이 해소되면서 정상적인 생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흔히 뼈주사로 오해하는 국소 스테로이드 주사요법과는 다른 차원의 치료입니다. 수술 없이 약물을 주입하여 통증 및 염증을 가라앉히는 시술입니다. 특수 영상장치를 보면서 신경 부위에 주사바늘을 삽입하여 약물을 주입하는 방식으로 1에서 2주 간격으로 3회에서 4회 정도 시행합니다. 정확도가 높아 진단과 치료를 겸하여 많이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시술 대상으로는 만성 디스크 질환이나 척추관 협착증, 퇴행성 척추병변 환자, 그리고 고령으로 인해 수술이 어려운 경우 또는 내과적인 합병증, 즉 고혈압, 폐, 심장 등의 질환을 가지고 있어 수술이 어려운 경우에 이런 주사치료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장점으로는 10분 이내의 짧은 주사로 일상 복귀가 가능하고요. 수술을 피할 수 있는 효과적인 치료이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프롤로테라피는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 약간의 자극성 염증 반응을 일으키므로 통증이 나타날 수 있고 1주 간격으로 5에서 10회 정도 시행하며 치료 원리상 치료 기간이 비교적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시술 후 주사 자리가 많이 뻐근할 경우 냉찜질을 하시고 많이 불편하시면 진통제를 복용하기도 합니다. 주사 치료 후 2 내지 3일 정도는 과도한 운동, 육체노동, 과음 및 흡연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주사치료 당일에 샤워는 가능하지만 반신욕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식은 편하게 드시되 고단백 음식 및 비타민제가 도움이 되겠습니다. 병원에서 시행하는 치료와 함께 꾸준한 운동 및 스트레칭으로 바른 자세 및 올바른 생활 습관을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